이제는 다섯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입증함. 하나님의 이름이 입증된다. 당신의 성품에 대해서 그리고 옹호 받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공의롭고 의로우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이름이 내내 성경에 전해지고 있는데 과연 그 이름의 뜻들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은 모든 면에서 입증이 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의와 사랑은 구속의 계획 가운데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더는 의심할 수 없을 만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로마서 3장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로마서 3장과 이사야서 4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할 권리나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에게 어떤 제한된 의미에서 그분의 성품을 판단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다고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판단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책들이 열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완전하게 공의롭고 의로우시다는 증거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적인 피조물들 앞에서 자신을 증명하실 것입니다. 가운데 부분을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15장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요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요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19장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에 깊은 관심을 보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싫어하거나 신뢰하지 않는 인격을 가진 사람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당신의 배우자나 배우자가 될 사람에게 당신의 성품에 대해서 끔찍한 거짓말을 한다면 당신은 그 주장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반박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것입니다. 그러한 주장을 믿게 된다면 사랑의 관계가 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전체 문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하시면서 읽어보셔야 할 듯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그리고 구원의 전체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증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림전 심판에서 그분을 주목하는 온 우주 앞에서 옹호 받으실 것입니다.
구속받은 자들이 천사를 판단하는 것까지 하게 될 재림 후 심판에서 구속받은 자들에게는 기록을 검토하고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행동하셨는지, 하나님의 모든 심판이 언제나 완전히 의롭고 사랑으로 행하셨다는 것을 확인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옹호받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의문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일이 끝나기 전에 우리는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모든 무릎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입이 예수님을 주님이시라 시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 입증되는 과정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오신 것은 단순히 이 작은 세계의 거민만이 아니라 온 우주 앞에 하나님의 품성을 옹호하시기 위해서였다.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행위는 사람들이 하늘에 접근하는 일을 가능하게 할 뿐 아니라 사탄의 반역을 처리하심에 있어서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이 정당하심을 온 우주 앞에 옹호할 것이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영원 불변성을 확립할 것이며 죄의 본질과 결과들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증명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그 주제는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 그리고 그 이름을 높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 그것은 최상으로서 우리가 받들고 높여야 될 이름이고 그것이 그렇게 되기에 입증되었다, 증명되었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확인해 보겠는데요. 하나님, 공의롭고 의로우신 증거가 있다. 그것이 증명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대시는 까닭이 무엇이냐? 깊은 사랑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당신의 이름을 누누이 이야기하신다. 마침내 모든 무릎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입이 주님을 시인하는 승리의 날, 완전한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쭤봅니다. 하나님의 성호 중에서 내가 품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 그것이 내가 오래도록 간직하기 위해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 한 번씩 확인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더 깊은 연구.